혹시 가까운 사람과 대화를 나누며 무심코 입 밖으로 내뱉은 말 때문에 나중에 후회한 적이 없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가까울수록 서로에 대해 더 많이 공유하고 솔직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말 모든 것을 공유해야 할까요? 인간관계는 미묘하고 복잡한 감정의 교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말 한마디가 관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친해도 절대 입 밖으로 꺼내지 말아야 할 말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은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지켜야 할 경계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지금부터 절대 해서는 안 될 후회로 이어질 수 있는 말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1. 나의 돈에 관해서 말하지 마라. 돈 문제는 가장 개인적이면서도 민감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돈에 관한 이야기는 종종 부정적인 감정, 질투, 불필요한 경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 사이에서조차도 금전적인 문제가 관계에 금이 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친구나 지인에게 당신의 재산 관련한 이야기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주식 투자로 돈을 벌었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왠지 친구들에게 자랑도 하고 한턱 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말을 절대 입 밖으로 꺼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후회하게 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이번에 주식 투자로 대박나서 돈을 좀 벌었다 라고 자랑스레 이야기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놀라며 당신을 축하해주는 분위기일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분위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친구 중 한 명이 그럼 오늘 저녁은 네가 쏘는 거네 라며 농담을 합니다. 한두 번은 그럴 수도 있지만 그 뒤로도 비슷한 상황이 계속됩니다. 조금 불편해진 당신은 화제를 바꾸려고 하지만 이미 당신은 친구들 사이에서 돈 많은 친구나 돈 쉽게 번 친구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가 당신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연락해옵니다. 이 친구는 평소에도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는 편이었지만 이번에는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당신은 친구를 돕고 싶지만 동시에 내가 돈이 있다고 해서 늘 도와줘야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 나아가 이런 상황이 반복될까봐 걱정이 됩니다. 만약 이러한 부탁들을 거절하게 되면 어느 순간 당신은 쪼잔한 사람이나 오히려 욕심이 많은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우리 사회에는 한두 번 호의를 베풀면 그 후에는 그것이 권리인 줄 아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나중에는 함께 있으면 당연히 당신이 모든 것을 계산해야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금융 상태나 재산에 관한 이야기는 아무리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도 신중하게 다뤄야 하는 주제입니다. 당신의 성공이나 재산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 이야기가 친구들에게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어떤 경우에는 당신과의 관계를 소비적인 관계로 전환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재산 상태를 알게 된 사람들 중 일부는 나쁜 마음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금융 상태나 재산에 관한 정보는 가급적 개인적으로만 유지하며 대화에서는 이러한 주제를 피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금전적 안정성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2. 자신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으로 말하지 마라. 개인의 사생활은 각자의 경계이며 존중받아야 할 부분입니다. 자신의 사생활을 과도하게 공개하면 자칫하면 타인에게 약점이 될 수 있으며 이는 나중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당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생활을 필요 이상으로 공유하지 않는 것의 중요성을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새로운 곳에서 동료들과 친분을 쌓기 위해 자신의 개인 생활에 관한 여러 이야기를 공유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최근의 이별 경험, 가족 간의 미묘한 갈등, 개인적인 재정 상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동료들이 공감하고 위로해주면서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 사람은 자신이 공유했던 개인적인 정보들이 직장 내에서 소문의 주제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별 이야기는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가족 문제에 대한 정보는 그 사람에 대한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는 방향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재정 상태에 대한 솔직한 고백은 동료들로 하여금 그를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으로 인식하게 만들었고, 이는 그의 전문성과 신뢰성 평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개인적인 정보를 과도하게 공유함으로써 직장 내에서의 위치와 인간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한번 퍼진 소문을 되돌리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소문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고 사람을 거칠수록 과장되기 때문에 진실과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되며 이제는 내가 하지도 않은 이야기가 사실처럼 돌아다니게 됩니다. 이때쯤 되면 수습할 수가 없는 지경이 됩니다. 이렇듯 자신의 사생활을 과도하게 공유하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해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보다 타인의 사생활에 더 큰 관심을 가지며 이는 종종 부정적인 방식으로 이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생활을 공유할 때는 신중하게 고려하고 누구에게 어떤 정보를 공유할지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과의 신뢰를 쌓는 것은 중요하지만 개인적인 정보를 과도하게 공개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3. 당신의 목표에 대해 말하지 마라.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비밀로 유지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에 대해 말하는 것이 당신의 의욕을 저하시키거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설가가 되고 싶은 한 사람이 자신의 꿈을 SNS와 친구들에게 공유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격려와 지지의 메시지를 많이 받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지지가 압박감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친구들이 진행 상황에 대해 물을 때마다 아직 완성된 것이 없다고 대답해야 하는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창작에 대한 열정보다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증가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또한 같은 목표를 가진 다른 지인이 먼저 성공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 이 지인과 자신을 비교하게 되고 이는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원래의 동기부여가 질투와 불안으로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부정적인 피드백 또한 마찬가지로 큰 장애물이 됩니다. 나의 목표에 대해 성공 가능성이 없어 또는 그건 돈이 안 돼와 같은 반응을 받게 되면 이러한 의견들은 목표에 대한 열정을 앗아가고 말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자신의 목표를 내부에만 유지하고 신중하게 자신만의 속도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은 외부의 압박이나 비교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외부의 기대나 판단에 휘둘리지 않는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목표에 대해 내부적으로만 유지함으로써 개인은 자신의 조건과 속도에 맞춰 진정한 의미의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결국 목표 달성의 길은 개인적인 여정이며 이 여정을 통해 얻는 교훈과 성취감은 외부의 어떤 인정보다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간관계에서 결코 공유해서는 안 될 세 가지 주제에 관해 심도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스페인의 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침묵은 지혜의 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어떤 것들은 말하는 것보다 침묵하는 것이 더 현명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너무 솔직하게 공유한다면 우리 스스로의 신비로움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가까운 관계라도 어떤 것은 말하지 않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